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삼천 명의 발소리가 작은 마을 마위역을 에워쌌습니다. 마위역은 장안에서 육십 리 떨어진 곳으로 말을 갈아타고 쉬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도망친 황제가 숨어있는 곳이었습니다. 양국충을 잡아라. 고함이 터졌습니다. 비명이 들렸습니다. 그리고 이내 고요해졌습니다. 다시 고함이 터졌습니다. 이제 양귀비 차례다. 양씨 일가가 나라를 이 지경으로 만들었다. 함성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역참 안에 한 남자가 떨고 있었습니다. 칠십 대 노인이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무릎이 후들거렸습니다. 당 현종이었습니다. 한때 천하를 호령했던 황제였지만 지금은 도망자였습니다. 폐하. 환관 고력사가 무릎 꿇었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군사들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귀비 마마를 내놓지 않으면 한 발짝도 가지 않겠다고 합니다. 현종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된다. 옥환은 깊은 궁궐에 있었을 뿐이다. 양국충의 일과 무관하다. 하오나 폐하. 고력사가 다시 무릎을 꿇었습니다. 군사들을 달랠 방법이 없사옵니다. 침묵이 흘렀습니다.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다른 방에 한 여인이 거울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서른여덟 살이었습니다. 한때 천하에서 가장 아름답다 불렸던 얼굴이었지만 지금 그 얼굴엔 피로만 가득했습니다. 밖에서 들리는 고함이 있었습니다. 양귀비를 내놓아라. 양귀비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나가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거울을 치워라. 시녀가 떨리는 손으로 거울을 치웠습니다. 양귀비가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비단치마가 바닥을 쓸었습니다. 시녀가 울며 말했습니다. 마마, 안 됩니다. 밖은 위험합니다. 양귀비가 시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 그만 울거라. 내가 나가야 군사들이 진정할 것이다. 폐하께 전하라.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이 몸이 나가겠다고. 현종이 양귀비 방으로 달려왔습니다. 옥환, 가지 말라. 양귀비가 슬프게 미소 지었습니다. 폐하, 신첩이 나가야 합니다. 군사들이 원하는 것은 신첩입니다. 현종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짐이 지킨다. 반드시 지킨다. 양귀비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폐하, 황제라도 군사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양귀비가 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역참 마당에 삼천 명의 시선이 그녀에게 꽂혔습니다. 근위대장 진열래는 본래 황제를 지켜야 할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군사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진열래가 앞으로 나왔습니다. 귀비 마마, 군사들이 원하는 것은 양씨 일가입니다. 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양귀비가 마당 한가운데 불사나무를 가리켰습니다. 저 나무 아래에서 하겠습니다. 시녀가 하얀 비단을 가져왔습니다. 양귀비가 비단을 받아들었습니다. 손이 떨리지 않았습니다. 나무에 비단을 걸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안 방향을 바라보았습니다. 눈을 감았습니다. 비단에 몸을 맡겼습니다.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역참 안에서 현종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옥환, 옥환. 하지만 양귀비는 더 이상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불사나무 아래에 한 여인이 고요히 잠들었습니다. 서른여덟 살의 나이였습니다. 군사들 사이에서 누군가 울었습니다. 또 누군가 칼을 떨어뜨렸습니다. 이제 됐다. 누군가 힘없이 말했습니다. 양씨 일가가 모두 사라졌다. 하지만 끝이 아니었습니다. 안록산의 반란은 계속되었습니다. 당나라는 더 깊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오늘 우리는 묻습니다. 정말 한 여인이 나라를 망쳤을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힘낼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립니다. 경국지색, 나라를 기울게 하는 미모가 과연 진실일까요? 일 장. 수왕비에서 귀비로. 이 이야기는 삼십칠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칠백십구 년 여름, 당나라 촉주의 한 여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양옥환이었습니다. 아버지는 하급관리 양현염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일찍 세상을 떠났습니다. 숙부 집에서 자랐습니다. 양옥환은 자라면서 점점 아름다워졌습니다. 역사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용모가 빼어나고 자태가 아름다웠다. 하지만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비파를 들면 하늘에서 음악이 내려오는 듯했습니다. 춤을 추면 구름 위를 걷는 선녀 같았습니다. 노래를 부르면 새들이 날아와 들었다고 합니다. 칠백삼십오 년 열일곱 살 양옥환은 당현종의 아들 이모와 결혼했습니다. 수왕이라 불리는 왕자였습니다. 양옥환은 수왕비가 되었습니다. 이제 궁궐 한편에서 조용히 살겠구나. 양옥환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수왕은 현종의 열여덟 번째 아들로 황제가 될 일도 없는 왕자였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달랐습니다. 칠백사십 년 현종이 온천궁에 행차했습니다. 쉰여덟 살이었습니다. 이 년 전 가장 아끼던 후궁이 세상을 떠난 뒤 깊은 슬픔 속에 있었습니다. 환관 고력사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폐하, 수왕의 비가 유난히 아름답다고 합니다. 현종이 흥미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래? 예, 비파도 잘 타고 춤도 잘 춘답니다. 그런 여인들은 많다. 하지만 폐하, 고력사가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무의 비마마를 닮았다고 합니다. 현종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무예비를?
예, 폐하. 현종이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 여인을 불러오라. 온천궁 한쪽 정원에서 비파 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현종이 멀리서 지켜보았습니다. 한 여인이 비파를 타고 있었습니다. 스물세 살 양옥환이었습니다. 손가락이 현을 스쳤습니다. 맑은 소리가 퍼졌습니다. 현종이 그녀를 보았습니다. 그 순간 시간이 멈췄습니다. 비단옷이 바람에 나부꼈습니다. 머리카락이 어깨를 스쳤습니다. 걸음걸이가 구름 위를 걷는 듯했습니다. 현종의 가슴이 뛰었습니다. 쿵쿵 소리가 들렸습니다. 무예비. 현종이 중얼거렸습니다. 죽은 무예비가 생각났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알았습니다. 이것은 무예비를 닮아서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양옥환이 비파를 내려놓았습니다. 고개를 들었습니다. 현종과 눈이 맞췄습니다. 양옥환이 황급히 일어나 절을 했습니다. 폐하를 뵙사옵니다. 현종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칠십 년 인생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었습니다. 그날 밤 현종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양옥환의 얼굴이 눈앞에 어른거렸습니다. 비파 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안 돼, 안 돼. 현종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 여인은 아들의 부인이 아니야. 하지만 마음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칠백사십이 년 어느 날 현종이 결심했습니다. 고력사. 예. 폐하. 수왕과 수왕비를 이혼시켜라. 고력사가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폐하. 그러시면 알고 있다. 현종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신하들이 뭐라 할지, 백성들이 뭐라 할지 알고 있다. 침묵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짐은 늙었다. 현종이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이제 얼마나 더 살겠는가. 수왕과 양옥환이 이혼했습니다. 양옥환은 태진이란 이름을 받고 궁을 떠났습니다. 몸이 아프니 요양하라는 형식적인 이유였습니다. 신하들이 궁궐 앞에 모였습니다. 폐하, 이는 도덕에 어긋납니다. 아들의 부인을 취하는 것은 짐승이나 할 짓입니다. 함성이 궁궐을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현종은 듣지 않았습니다. 칠백사십오 년 봄, 양옥환이 궁궐로 돌아왔습니다. 정식으로 귀비가 되었습니다. 황후는 아니었지만 황후 자리가 비어 있었기에 사실상 황후나 다름없었습니다. 양귀비, 천년을 울릴 이름이 탄생했습니다. 이 장 권력의 소용돌이. 시인 백거이는 장한가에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한번 돌아보며 웃으니 백 가지 아름다움이 생기고 봄밤이 짧아 해가 높이 뜨니 이때부터 황제는 조회를 일찍 하지 않았네. 시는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시는 진실이 아닙니다. 실제 역사를 보겠습니다.
양귀비가 정치에 끼어들었다는 기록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조정회의에 참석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정책을 제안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관리를 임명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녀가 한 일은 단 하나였습니다. 현종의 곁에서 비파를 타고 노래를 부르고 춤을 췄습니다. 그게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양귀비의 가족이었습니다. 사촌오빠 양국충은 원래 보잘것없는 하급 관리였습니다. 도박을 좋아하고 술을 좋아하고 능력이라곤 하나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양귀비가 귀비가 되자 벼락 출세를 했습니다. 칠백사십팔 년 양국충은 재상이 되었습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도박꾼이 하루아침에 총리가 된 겁니다. 양국충은 권력을 휘둘렀습니다. 어느 날 한 신하가 양국충의 저택을 찾았습니다. 수레에 금은 보화를 가득 싣고 왔습니다. 재상님, 보잘것없습니다만. 신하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양국충이 수레를 보았습니다. 금괴가 가득했습니다. 은괴도 가득했습니다. 비단도 수십 필이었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평생 벌어도 모을 수 없는 재물이었습니다. 양국충이 코웃음을 쳤습니다. 뭐야 이게? 나를 거지로 아나? 이런 걸 가지고 왔어? 신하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썩 물러가. 신하가 황급히 물러났습니다. 밖에서 지켜보던 다른 신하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저 정도 재물을 갖다 줬는데 부족하다고? 대체 얼마나 받아야 만족하는 거야? 조용히 해. 들리면 우리도 위험하다. 이게 당나라 재상의 모습이었습니다. 양국충은 자기 사람들을 조정에 심었습니다. 반대하는 사람은 가차없이 쫓아냈습니다. 능력 있는 신하들이 하나둘 떠났습니다. 조정이 썩어갔습니다. 양귀비의 세 언니도 모두 귀부인이 되었습니다. 사치스러운 생활을 했습니다. 매일 연회를 열고 매일 잔치를 벌였습니다. 백성들의 세금이 그들의 비단옷이 되었습니다. 신하들이 현종에게 간언했습니다. 폐하, 양국충이 권력을 농단하고 있습니다. 양씨 일가가 나라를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현종은 알고 있었습니다. 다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하겠습니까? 양씨 일가를 벌하면 양귀비가 슬퍼했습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현종은 그 눈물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이 시기 당나라의 제도 자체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땅을 나눠주던 토지제도가 무너졌습니다. 군대를 동원하는 병역제도가 허물어졌습니다. 백성들을 보호하는 법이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나라의 뿌리가 썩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했지만 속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삼 장. 호선무추는 장군. 그 무렵 북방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알록산이었습니다. 이민족 출신 장군으로 아버지는 소그드인이었고 어머니는 돌궐인이었습니다. 이 사람 덩치가 어마어마했습니다. 몸무게 이백 킬로그램에 배가 무릎을 덮을 정도였습니다. 걸으면 땅이 흔들렸습니다. 말을 타려면 배 전용 안장이 필요했습니다. 말도 힘들어했습니다. 그런데 이 거구가 춤을 췄습니다. 호선무라는 서역춤이었습니다. 칠백사십육 년 어느 날 안록산이 장안에 왔습니다. 현종이 잔치를 열었습니다. 안록산, 춤을 춰보거라. 안록산이 일어섰습니다. 그가 일어날 때 마루가 삐걱거렸습니다. 음악이 시작되었습니다. 안록산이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배가 출렁거렸습니다. 땅이 쿵쿵 울렸습니다. 빙글 돌았습니다. 배가 흔들렸습니다. 또 돌았습니다. 배가 더 흔들렸습니다. 현종이 박수를 쳤습니다. 장하다. 장해. 양귀비가 웃었습니다. 신하들은 당황했습니다. 저게 장군이라고? 십오만 대군을 지휘하는 사람이? 안록산이 땀을 뻘뻘 흘리며 춤을 멈췄습니다. 숨을 헐떡였습니다. 현종이 기뻐했습니다. 옥환, 어떠냐? 폐하, 참으로 재미있습니다. 양귀비가 미소 지었습니다. 그날 밤 신하들이 걱정했습니다. 저자가 십오만 대군을 지휘하고 있소. 위험하지 않소? 괜찮다네? 춤이나 추는 사람이 무슨 걱정인가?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안록산이 얼마나 영리한지 몰랐습니다. 안록산은 똑똑했습니다. 아주 똑똑했습니다. 무엇을 알았을까요? 황제를 기쁘게 하려면 양귀비를 기쁘게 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장안에 올 때마다 양귀비에게 진귀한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귀비마마, 서역의 비단입니다. 안록산, 참 아름답구나. 다음번엔 더 진귀한 것을 가져왔습니다. 귀비마마, 북방의 야광주입니다. 밤에 빛을 낸답니다. 양귀비가 기뻐했습니다. 신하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저 야광주 값이 얼마인지 아시오? 천금도 넘는다 하더이다. 장군이 그런 선물을 바치다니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게 아니오? 하지만 현종은 좋아했습니다. 안록산이 옥환을 기쁘게 하는구나. 충성스러운 장군이다. 양귀비도 안록산을 좋게 생각했습니다. 안록산은 참 마음이 따뜻한 사람입니다. 칠백사십육 년 양귀비가 결정을 내렸습니다. 안록산을 양아들로 삼겠습니다. 주변이 조용해졌습니다. 신하들이 서로 얼굴을 쳐다봤습니다. 지금 뭐라고 하셨지? 하지만 아무도 반대하지 못했습니다. 현종이 좋아했으니까요. 옥환이 안록산을 아들로 삼고 싶다니 좋구나. 신하들은 입을 다물었습니다. 며칠 후 양아들 입양식이 열렸습니다. 안록산이 양귀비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어마마마 거대한 몸집의 장군이 가녀린 귀비를 어머니라 불렀습니다. 양귀비가 웃었습니다. 환관들이 속삭였습니다. 저게 말이 되나? 마흔세 살이 스물일곱 살을 어머니라고 부르다니. 이제 안록산은 황제의 총애를 받는 장군이자 귀비의 양아들이었습니다. 무적이었습니다. 안록산은 북방 군대 십오만 명을 지휘했습니다. 당나라 전체 군대의 거의 절반이었습니다. 한 사람이 십오만 대군을 장악한 겁니다. 신하들이 불안해했습니다. 폐하, 안록산이 너무 강합니다. 위험합니다. 하지만 현종은 웃었습니다. 안록산은 충성스럽다. 걱정하지 마라. 문제가 생겼습니다. 양귀비의 오빠 양국충과 양귀비의 양아들 안록산 두 사람이 서로 견제하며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양국충이 현종에게 말했습니다. 폐하, 안록산이 곧 반란을 일으킬 것입니다. 저자는 이민족입니다. 믿을 수 없습니다. 현종은 믿지 않았습니다. 안록산이 반란을? 말도 안 되는 소리. 안록산은 두려웠습니다. 양국충이 자신을 제거하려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궁리했습니다. 이러다간 내가 죽는다. 그럼 먼저 치는 게 낫다. 칠백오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 안록산이 움직였습니다. 십오만 대군을 이끌고 움직였습니다. 현종은 간신 양국충에게 속았다. 양씨 일가를 처단하고 나라를 바로 세우겠다. 사장. 안록산의 난. 안록산의 깃발이 펄럭였습니다. 십오만 대군은 거침이 없었습니다. 당나라 군대는 썩은 제도와 간신들의 방치 속에 이미 힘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첫 번째 도시가 무너졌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도시도 무너졌습니다. 칠백오십오 년 십이월, 한 달도 안 돼서 당나라 제이의 도시 낙양이 함락됐습니다. 칠백오십육 년 일월, 안록산은 스스로 황제라 칭했습니다. 나는 대연의 황제다. 수도 장안까지 이백 리만 남았습니다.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궁궐 안에서 현종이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이럴 수가. 칠십 년 인생 처음 느껴보는 공포였습니다. 신하들이 달려왔습니다. 폐하, 안록산이 곧 장안에 옵니다. 피난하셔야 합니다. 피난이라니. 현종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짐이 도망을 간다고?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칠백오십육 년 유월 십삼일 한밤중이었습니다. 궁궐 뒷문이 조용히 열렸습니다. 현종과 양귀비, 황태자와 몇몇 신하들, 그리고 근위군 삼천 명, 그게 전부였습니다. 천하를 호령하던 당나라의 황제가 몰래 도망쳤습니다.
오 장 마위역의 비극. 사흘 밤낮을 달렸습니다. 유월 십오일 새벽 마위역에 도착했습니다. 장안에서 육십 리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여기서 쉬자. 현종이 말에서 내렸습니다. 군사들도 지쳤습니다. 사흘 밤낮을 달렸습니다. 먹지도 못했고 자지도 못했습니다. 불만이 쌓였습니다. 우리가 왜 도망가야 하는가? 안록산이 반란을 일으킨 것은 양국충 때문이다. 그런데 왜 우리가 고생하는가? 이때 양국충이 실수를 했습니다. 토번 사신 이십여 명이 양국충을 붙잡고 하소연했습니다. 굶주리고 피곤하다면서 하소연했습니다. 군사들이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양국충이 오랑캐와 내통하고 있다. 양국충이 반란을 모의하고 있다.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군사들이 양국충을 찾아냈습니다. 안 돼. 나는 이 나라 재상이다. 양국충이 외쳤습니다. 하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양국충이 쓰러졌습니다. 군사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양국충의 아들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양국충의 친척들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양귀비의 세 언니, 한국 부인, 곽국 부인, 진국 부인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양씨 일가가 모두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군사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직 한 명이 남았다. 양귀비. 양씨 일가의 마지막이다. 양귀비를 내놓아라. 진연례가 양귀비에게 다가갔습니다. 얼마 후 그가 말했습니다. 귀비 마마께서 돌아가셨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군사들 사이에서 누군가 울었습니다. 또 누군가 칼을 떨어뜨렸습니다. 주저앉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됐다. 누군가 힘없이 말했습니다. 양씨 일가가 모두 사라졌다. 이제 반란을 끝낼 수 있다. 함성이 터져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함성 속에는 희생양을 바쳤다는 허탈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현종은 역참 안에서 나흘 밤낮을 울었다고 합니다. 누구도 감히 말을 걸 수 없었습니다. 양귀비를 보라색 비단에 싼 채 길가에 조용히 묻었습니다. 그리고 현종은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촉나라를 향해 떠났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아니, 돌아볼 수 없었습니다. 마무리. 경국지색이 남긴 것. 칠백오십칠 년 현종은 아들에게 황제 자리를 넘겼습니다. 권력을 잃었습니다. 궁궐 한 구석에서 살았습니다. 매일 밤 양귀비를 그리워하며 살았습니다. 환관들이 말했습니다. 폐하께서 매일 밤 우십니다. 옥환, 옥환 하시며 우십니다. 양귀비 마마 그림을 보고 계십니다. 밥도 드시지 않으십니다. 칠백육십이 년 양귀비가 떠난 지 육 년 후에 현종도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가 임종시 마지막으로 한 말이 있었습니다. 옥환, 기다려라. 이제 짐이 간다. 하지만 세상은 양귀비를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당나라를 망친 여인, 현종을 타락시킨 요부, 경국지색의 재앙. 천년이 지났습니다. 사람들은 아직도 묻습니다. 양귀비가 정말 당나라를 망쳤나요? 이제 역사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안록산의 난의 진짜 원인. 양귀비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안록산의 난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무려 칠 년이나 더 계속되었습니다. 칠 년 동안 당나라 인구가 급격히 줄었습니다. 칠백오십삼 년 오천이백팔십만 명이었습니다. 칠백육십사 년 천육백구십만 명이었습니다. 무려 삼천육백만 명이 사라졌습니다. 진짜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토지제도가 무너졌습니다. 백성들이 땅을 잃고 떠돌았습니다. 세금제도가 무너졌습니다. 나라 곳간이 텅 비었습니다. 군사제도가 무너졌습니다. 군대가 약해졌습니다. 여기에 이인보 같은 간신의 정치가 있었습니다. 양국충의 권력 농단이 있었습니다. 안록산의 군사력 증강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더해졌습니다. 이 모든 원인 중에 양귀비는 단 하나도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둘째, 양귀비는 정치에 관여하지 않았다. 역사서를 뒤져봤습니다. 당나라 역사서를 봤습니다. 후대의 역사서를 봤습니다. 모든 기록을 살펴봤습니다. 양귀비가 정치에 끼어들었다는 기록은 단 한 줄도 없습니다. 조정회의에 참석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신하를 추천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정책을 제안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녀가 한 일은 오직 하나였습니다. 현종의 곁에 있었던 것. 그게 전부였습니다. 셋째, 왜 양귀비가 희생되어야 했나? 마위역에서 군사들은 분노에 차 있었습니다. 황제는 죽일 수 없었습니다. 양국충은 이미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엄청난 국가적 재앙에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양귀비가 남았습니다. 현종도 알았습니다. 양옥환은 깊은 궁궐에 있었고 양국충의 모반과 무관하다. 하지만 군사들을 달랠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희생양으로 바쳐졌습니다. 넷째, 경국지색이 남긴 것. 경국지색, 나라를 기울게 하는 미모라는 말입니다. 양귀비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천년 동안 그녀를 따라다닌 꼬리표입니다. 하지만 역사는 다릅니다. 나라를 기울게 한 것은 미모가 아니었습니다. 무능한 지도자의 방치였습니다. 부패한 권력자의 탐욕이었습니다. 제도를 망가뜨린 간신들의 농단이었습니다. 양귀비는 그저 아름다웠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움 때문에, 황제의 곁에 있었다는 이유 때문에 모든 죄를 뒤집어쓰고 천년을 살았습니다. 마지막 질문. 경국지색은 정말 나라를 기울게 할까요?
아니면 무능한 권력의 죄를 덮기 위한 희생양이었을까요? 역사는 항상 약자에게 죄를 뒤집어 씌웠습니다. 권력을 가진 자는 살아남고 권력 없는 자는 죄인이 되었습니다. 양귀비는 권력이 없었습니다. 정치에 참여하지도 군대를 움직이지도 못했습니다. 그저 황제의 곁에 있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나라가 망하자 그녀가 죄인이 되었습니다. 칠백오십육 년 유월 십오일 마위역 불사나무 아래에서 양귀비는 묻습니다. 저는 그저 황제의 곁에 있었습니다. 그것이 죄였습니까? 천년이 지났습니다. 답은 무엇일까요? 양귀비는 정치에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옆에서 황제를 보좌할 수도 있었습니다. 오빠 양국충을 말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에게 그런 힘이 있었을까요? 황제도 양국충을 막지 못했습니다. 신하들도 양국충을 막지 못했습니다. 깊은 궁궐의 한 여인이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요? 양귀비는 완전히 무죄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녀는 희생양이었습니다. 경국지색, 진짜 나라를 기울게 한 것은 미모가 아니라 무능한 권력이었습니다. 부패한 제도였습니다. 방치된 나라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천년의 누명을 벗깁니다. 양귀비여, 이제 편히 쉬십시오. 역사 속 또 다른 얼굴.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